훌러톤장로교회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8월 17일 보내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다가오는 10월 5일 훌러톤장로교회 창립기념주일은 이웃 초청주일로 지켜집니다. 올해는 특별히 이웃 초청주일을 앞두고 전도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다음 주일 24일은 이웃 초청 선포주일로 진행됩니다. 전도의 비전을 함께 선포하며 태신자 작전카드를 통해 한 영혼을 품고 기도하는 귀한 시간을 가질 예정이며 9월 7일 주일은 국제전도 폭발 미주본부 대표이신 이임훈 목사님께서 특별한 전도의 의미를 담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주시겠습니다. 또한 9월 21일 주일 예배 후 오후 1시부터는 온 가족이 함께 감동을 나누고 태신자를 자연스럽게 교회로 초대하는 무비 데이가 준비되어 있으며 10월 5일 이웃 초청주일 당일에는 이웃 초청 예배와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한 환영 만찬 그리고 풍성한 교제 시간이 마련됩니다. 우리의 작은 발걸음과 기도가 모여 한 영혼의 인생을 바꾸는 복된 시간 되기 바라며 사랑하는 이웃과 함께 복음의 기쁨을 나누는 이 자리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는 일본에서 사역하시는 최연배 선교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말씀을 통한 풍성한 은혜가 함께하시길 소망합니다. 풀러톤 한글학교 가을학기 등록이 오늘까지 추가 진행됩니다. 풀러톤 한글학교 등록은 교회 웹사이트를 통해 진행하실 수 있으며 8월 24일 개강을 시작으로 매주일 오전 9시 30분에서 10시 45분까지 캠퍼스토 한글학교 교실에서 진행됩니다. 자녀와 손주가 있으신 훌러톤 가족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라며 한글학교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변현경 전도사님, 이유니스 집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찬양으로 예배를 섬기는 마제스티 찬양팀에서 싱어 및 악기로 섬기실 분들을 찾습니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원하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으며 참여 문의는 유영진 목사님, 안경희 권사님께 연락 바랍니다. 주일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련된 퍼시픽 드라이브 스쿨 주차장의 8월 이용 부서는 이선교회입니다. 이 선교회원분들의 적극적인 학교 주차장 이용을 부탁드리며 더불어 시무 직분자들께서도 학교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은혜 넘치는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